안녕. <laughs> 아이고, 밥자리 안 해? 아빠 글로 갈게. 거기 있어. 아이고, 착하다. 거기 있어. 조금만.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먹고 있어. 좀 이따 갈아줄게, 거기는. 먹어. 먹어. 누구야? 자. 아, 어제 걔구나. 안녕. 잠깐 거기 있어? 누구야? 깜투? 아, 깜쓰. 왜 여기 있어? 내려와서 밥 먹자. 깜수해? 어? 내려와서 먹자, 깜쓰야. 위험해. 깜쓰 이리야. 응? 먹어, 먹어. 괜찮아. 내려가서 먹어. 가서 먹어. 괜찮아. 네, 내려와. 응. 쓰? 우, 착해요. 싸우지도 않고. 가자, 가자. 그렇지. 이리와, 이리와. 응? 가서 먹자. 먹어. 야니야. 깜쓰. 깜쓰. 이리 와. 야니야. 응. 야니도 어서 와. 깜쓰야, 야니야. 거기 갖다 줄게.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자. 야니야, 올라가자. 그렇지. <laughs> 조금만 더 올라가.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아, 이리 와. 응? <laughs> 응?
맛있게 먹어. 왜? <laughs> 왜 밥 먹다 달려와? 응? 아빠 좀 보내줘. 보내줘. 일단 내려가자. 깜쓰. 깜쓰. 으짜. 아빠 내려가는데? 힘들게 안 와도 돼. <laughs> 응? 깜쓰 안녕. 갈수록 애교가 많아지면 어떡해. 응? 아, 깜쓰 왔어. 응? 나올 거야? 응, 고생 많았네. 응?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면 어떡해. 이씨. 왜? 와서 먹어. 씨야. 깜쓰. <laughs> 나 진짜. 아빠 간다. 가자. 밥 먹자. 응? 가자. 오레오 있다. 가자. 깜쓰야, 가자. 응, 가자. 응, 귀여워. <laughs> 그렇게 울면 어떡해. 야.
<laughs> 깜쓰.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깜쓰야. 어? 안녕. <laughs> 같이 기다렸어? 갑시다. 누우면 안 돼. 아빠 갈 거야, 먼저. <laughs> 다쳐요. 안 돼, 안 돼, 안 돼. 깜쓰. <laughs> 깜쓰야. 깜쓰 왜 그래? 응? 그래. 어디 안 좋아 보이나? 토했네. 빈속이야? 아이고. 천천히 해, 천천히. 자, 먹어야지. 응? 먹어? 어디 안 좋아? 응. 응? 왜 먹기 싫어? 조금 먹어봐. 조금만 먹어. 아이고, 어디 안 좋을까? 아, 어때? 컨디션 어때? 아빠 계속 찾았잖아. 거기도 힘이 없어. 감기인가? 응? 그거 먹어. 이거 먹고 간식 챙겨줄게. 약부터 먹자. 응? 그것도 입맛이 없어? 좋은 건 아니지? 깜쓰야. 아휴, 아빠 왔어. 좀 먹어보자. 먹어야 돼. 좀 먹자. 아휴.
어떡해. 아, 어디 아프네. 기다려. 에휴, 기다려봐. 아빠 가지고 올게.